박경호 말씀 요한계시록 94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누굴까요? 맞습니다. 영생을 얻은 자들, 영생을 얻을 자들, 영생 인침받은 자들이죠. 왠지 영생이 존재하고 구원도 예수님이 들어온 거죠. 영생은 성부 하나님이 임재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다른 거예요. 이제 임재하는데 그들은 더 이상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배고프다, 육신이 있으면 배고프죠. 근데 어떤 배고픔일까 이게요? 영적인 배고픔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밥을 먹으면 육신이 편안해지죠. 왜? 배부르니까. 왜? 음식 들어가서 영양 공급으로 세포가 다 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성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우리는 드디어 영적인 배고픔이 없는 거죠. 더 이상 영이 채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뭐라 하면 성령 충만하다는 거예요. 우리 개념이 충만하다. 뭐요? 채워졌다. 밥 먹으면 배가 부르죠. 그리고 혈당 올라가가지고 이제 만족이 되죠. 그래서 이제 사람 만날 때 단 걸 먹고 만나. 왜 만나면 만족되기 때문에 영적인 만족이라는 거예요. 성부하나님이 임재할 때 완전한 만족. 거듭날 때 기쁨이 오죠. 성령님께 오셔가지고 구마할 때 기쁨이 충만해지죠. 예수님 때문에. 하지만 성령님이 오시면 완전한 영의 만족이라는 거예요. 영이. 그래서 별 것이며 더 이상 목마르지 않을 것이며, 목마르다. 그쵸. 우리가 배가 불러도 뭐예요? 뭘 커피를 마시면 뭐예요? 더 육적인 더 큰 기쁨이 오죠. 그죠? 밥 먹은 다음에 커피를 다 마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기분이 더 좋아져요. 왜? 그 목마름이 해결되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님에게 충만하시다 되면요, 영이 만족스러울 뿐만 아니라 뭐예요? 기쁨이 넘쳐나는 거예요. 기쁨이. 그래서 샘은 기쁨이 맞죠. 거듭난 사람에도 똑같이 드디어 기쁨이 넘쳐나가지고 넘쳐나는 상태. 넘치는 거예요. 넘치는 거. 목마르다 무서운 거예요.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만족과 영적인 충만함과 배부름과 뭐예요? 넘치면서 기쁨이 넘쳐납니다. 이제 뭐 알 것이며, 태양은 자연계를 의미합니다. 자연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물론 죽은 다음에 영생 들어가지만 이 땅에서도 영생에 들어갔다. 자연계가요, 태양도 모든 태음도 중요한 드디어 이제 자연계가 태우죠. 그죠? 그죠? 이 태워가지고 식물이 말라버리고, 태워가지고 뜨거워서 막 죽어가고. 근데 태움도 되느냐? 그를 떨어져. 그러니까 놀랍죠. 왜 노아 때, 왜 대환란 때 폭염 가운데 폭염에 다 시달리느냐? 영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생. 영생이 있는 그 지역은, 영생이 있는 뭐예요? 국가는 거기는 자연계의 태움이 없는 거예요. 자연계의 허리케인, 타이푼, 이런 홍수, 가뭄, 이런 재난 없는 거예요. 지진, 화산 폭발 없는 거예요. 왜 없느냐? 자연계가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데 누가 하나님을 건드려요? 못 건드려요. 때로는 차의 전복, 때로는 이 배의 가라앉음, 때로는 비행기의 사고들, 모든 자동차의 충돌들, 모든 전쟁들, 모든 폭동들 존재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의 계신데 누가 건드려? 자연계의 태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에 있는 사람 때문에 소돔 고모라가 튈 수 없는 하나님께서 영벌을 못 내려. 왜? 누구 때문에? 영생에 들어갈 앞으로 롯 때문에. 못 때려. 못 때려. 영생 속에는요, 뭐 있느냐? 이 땅에 모든 마귀가 고통을 주는데 사막화가 떠나고 산불이 일지 않고 산불도 역사하고 이게 못 움직여. 왜 못 움직이냐? 이 영생 때문에. 누가 하나님을 건드려? 하나님을 건드려. 하나님께서는 무자 계시다. 맞아요. 하지만 지금도 하나님이 계신 좀 존재하는데 초대교회 때 로마가 못 건드렸어요. 근데 이제 드디어 초대교회가 다 핍박 때문에 떠나갔어요. 얼른 시리아, 서로 다 도망갔어요. 핍박 때문에. 그러니까 뭐예요? 남은 자는 유대교는 뭡니까? 그거는 영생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리는데 성전을 무너뜨리고 예루살렘을 다 불태워버립니다. 20년에. 150년에는요. 유대인을 전부 다 뜯어버려요. 전부 다. 수백만 명을. 전 세계로. 이게 디아스포라예요. 이랍니다. 왜요? 영생 없으니까. 고통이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영생은요, 놀라운 거예요. 영생은 우리가 모든 재난에 떠나갑니다. 모든 환경 오염에 떠나갑니다. 옛날에 대한민국에 황사가 엄청 많죠. 황사들이.
엄청 왔어요. 왜일까요? 대한민국이 뭐예요? 좌파가 끌려가니까 오염이에요. 환경오염. 완전히 오염된 앞이 안 보였어요. 한때. 대한민국이 뭐예요? 일본에 있는 지진이 와가지고 지진이 시달리고. 왜요? 끌려가니까 영적으로. 이 모든 자연계가 꼼짝 못하는 거예요. 영생 앞에는. 이제 전쟁도 꼼짝 못해요. 영생 앞에. 전쟁은 못 일으켜요. 심지어 경기 침체도 안 일어나. 침체도. 영생이 드디어 떠나보니까 경기 침체와 부동산 하락과 전쟁과 왜요? 고통이 질병과 몰려오는 거 드디어. 왜요? 영생이 없기 때문에. 영생은 당하자면 태양이 것이며 것이다. 보좌 한가운데 위쪽에 보좌 한가운데 위쪽 뭡니까? 정 가운데 있죠. 그죠? 보좌가 있는데 어디가 위쪽인지 모르잖아요. 왜요? 한가운데 위쪽에 어린 양이, 그쵸? 예수님 어디 계시느냐? 예수님이 이제 보좌의 한 위쪽 가장 중심이에요. 이쪽에 중심이에요. 이쪽에 어린 양이 그들을 목양하시며 목양, 그죠? 예수님이 목양이에요. 그럼 구원받아도 목양 다 하죠. 어떤 목양일까요? 그죠? 항상 양들이 있으면 뭐요? 맨 앞에 석장선장이 있죠. 앞에선 왕조가 있어요. 그러면 다 따라옵니다. 특별하게 유사장로가 앞에 있죠. 예수님 있죠. 가까이 있는 자들, 영생자들, 그들을 직접 인도하는 거죠. 목양하실 것이며 어디에 지성속이니까 하실 것이며 그들을 살아있는 물의 샘들로, 뭐예요? 살아있는 물의 샘. 예수님께서 성막절 때 그때 난 배에서 말이야. 난 배, 이 배가 아니죠. 영이죠. 이 배에서 뭐예요? 이 살아있는 물을 흘러내리라 합니다. 충만하게. 초막절은 영생급입니다. 날 거야. 마시지만 살 거야. 살 거야. 그래서 영생 들어가는 삶을 통해서 뭐야? 구원이 오고 건너이 오는 거예요. 통해서. 예, 여기서 물이 흘러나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생의 뭐예요? 영생의 모델. 이제 예수님 성령을 통해서 그 물이 그 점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물이. 그래서 물이, 그래서 성령에서 향단에서 향단이 거기 오일, 기름이에요. 기름을 향단에 기름 올리죠. 기름을 다 바릅니다. 어디 바르냐? 물두멍에 바르고 떡상에 바르고 그 기름을 또 뭐예요? 이 뭡니까? 자기 향단에 바르고 그리고 이 금촛대도 바르고 그리고 번제 바르고 다 바르는 거예요. 이 기름을 뭐예요? 성령님이 충만히 남에 넘쳐나는 거예요. 향단. 예수님이에요. 선지자예요. 영생이에요. 그 성령이 살아있는 물이 뭐예요? 물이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성령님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역사. 성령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냐? 누가 일어나냐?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신약 2000 동안 온도 부흥이 왔어요. 2000 동안. 엄청난 부흥이 일어났어요. 예수님 때문에. 한 분의 뭐예요? 이 향단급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구약 때도 선지자 때문에 복음이 있어진 거예요. 이제 이런 영생 때문에 그 물이 드디어 퍼지는 거예요. 얼로 국가로 퍼지는 거예요. 이제 우리 때문에 미국이 이제 물이 퍼질 겁니다. 이제 100년 동안 퍼질 거예요. 물이 퍼질 겁니다. 뒤에 이제 그래서 때문에 미국이 부흥될 거예요. 경제로도 육적으로도 물이 되며 들어가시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지우실 것이다. 눈물을 지운다. 그죠? 이 땅에서는 우리가 순교할 수 있죠. 선택이랄지라도 순교할 수 있죠. 그죠? 이 땅에서는 영생급도 고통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뭐예요? 하지만 우리가 영생급이 천국 올라가자마자 더 이상 고통이 없다는 얘기죠. 뿐만 아니라 보상이 보상, 보상. 너 순교당했어? 당할 때 고통보다 몇천 배의 보상했다는 거죠. 보상. 내가 오늘 아빠한테 과자 하나 줬어요. 다음날 아빠가 한 털 갖고 와. 그러면 내가 준 과자가 안 아깝죠. 왜? 보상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보상이에요. 이 땅에서 향단급의 사람들이 선자로서 온갖 고초를 당하죠. 하지만 고초는 작은 거예요. 왜? 다음에 받는 것은 너무 커. 눈물이 당연히 닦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향단급의 선자급의 영생 사람들은요, 이 땅에서 그 하나님 일 때문에, 하나님 이름 때문에 고초를 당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순간적이에요. 왜? 올라가자마자 비교할 수 없는 영광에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어떤 영광에? 하나님 영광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고난당한 것을 충족할 수 없어요. 왜요? 그 고난은 작은 거예요. 작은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고난을 크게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고난이 뭔지 아십니까? 고난이 인생에서. 고난은요, 질병의 고난이에요. 인생에서. 사람들은 고난을 이해할 때 자꾸 하면 아니에요. 아파보세요. 근데 놀랍게도요, 하나님의 고난은요, 질병이 없어요. 놀라운 거예요. 고난당한다 할 때, 우리는 고난할 때 그게 크다, 큰 게 아니에요. 질병은 마귀 주는 거예요. 이거는 죄에 있다는 결과예요. 이쪽은 병이 없어요. 이쪽 뭐예요? 고난당해봤자 재난 정도, 가난 정도밖에 안 돼. 이쪽은 해봤자 질병 쪽이 아니에요. 그러니 얼마나 살만합니까? 설사 고난당해도 질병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쩌면요, 정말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도 큰 상을 받아야 하나님. 그렇잖아요. 잠깐 칼이 목에 들어오는 순간만큼 힘들지 건지 뭐가 힘들어요. 숨겨도. 아무것도 없어요. 잠깐 목이 힘이 아무것도 없어요. 안 힘들어요. 근데 이 세상 같으면요, 질병 고난을 당해가지고 암의 고통을 당하고, 보통은 보통 심한 게 아니에요. 세상 고통은 비교적 우리가 훨씬 작은 고통이에요. 근데 그것도 엄청 부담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영생을 누린 자들은 천국에 가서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어마어마한 혜택이 있는 거예요. 혜택. 이제 영생급 사람들은요, 만족이 있고요, 기쁨이 넘쳐나고요, 그리고 평안하고, 그리고 환경적 재해가 떠나가는 뭐요? 완전한 보호막 가운데 살고요. 그리고 다른 많은 영혼들에게 을 끼쳐가지고 영혼들을 주께 인도하는 데 쓰임받고, 의를 통한 평강이 넘쳐나고, 심지어 설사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고통의 억배, 10억 배의 축복이 오는 거예요. 천국에서. 그러니 놀라운 세계죠. 이게 있느냐 없느냐? 있다는 거예요. 영생이 존재하고요. 영생이 없는 기독교의 종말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마치 유대교처럼 영생이 없는 기독교, 영생이 없는 교회 종말을 보게 될 겁니다. 이제 영생이 없는 귀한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영생이 있던 아브라함 한 명 때문에 가나안 땅에 보호받고 뭐요? 그 한 명, 몇 명 때문에 보호되는 거예요. 그 지역 자체도. 이제 그 영생의 수준을 알 것입니다. 이제 모든 전쟁과 지진과 경기 침체와 화산 폭발과 그리고 모든 것이 일어날 때, 이제 그때 이제 아비견 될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이런 저런 복음이 먹힐 겁니다. 그때 이제 받을 거예요. 왜? 그들은 이걸 미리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제 영생에 떠났을 때의 비참함을 알 겁니다. 마치겠습니다.